아이고, 씨.
아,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야, 민지가 좀 잘 쏘네, 민지.
이거
민지 좀 잘 쏘네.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.
음.
아나 컷.
나이스. 아티 불사 빼놨거든요. 일 좀 까비.
잘해야 돼. 아, 위도 저기 정면에 있어. 근데 위도 보면은 브리핑 좀 바로 해줘요.
이거 유아이 다시 생겨나게 한 게 뭐였죠?
Alt 뭐 X 뭐 뭐
Z R Z Z.
Alt Z.
아, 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어.
우리 팀엔 아직 반갑다.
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어, 밀린 거 아깝다.
야, 이거 다, 이거 기자 쏘는데?
그러니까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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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!
그막, 얘 그마급인데?
잘해 필.
그래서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자.
어?
내가 이 새끼보다 공 빨랐어.
저 보이세요? 어디 있으시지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오케이, 고고.
치료받아라.
어, 주세요, 주세요. 어.
공 빠졌다.
고, 고.
어, 상갈 중인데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있는 거 다 맞았다.
피곤해 보이는데.
상갈 중.
자리야, 자리야 개피, 자리야 컷.
두명 동시 처치.
나 불붙었어.
나이스.
저기 안녕.
날 치료, 치료가 필.
시그마 궁도 다 뺐고, 나탄 한 조도 없네요.
치료했다.
그냥 한 조네요.
또 이 층? 정면 이 층?
어, 야, 씨, 뭐, 한조.
아깝다. 어, 저 개.
아이고.
풀피 됐네.
아, 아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.
어, 미안.
얘는 나한테 맡겨. 엄살 부리지 마.
또 컷? 하나 컷?
나이스. 지금은
치유 증폭. 내가 계속 치유해.
한번 과감하게 좀
싸워줘, 싸워줘.
아무도 내게서 숨지
한
또 컷. 하나 또 컷.
치료 실시.
나이스.
넌 강해졌다.
아, 절대 안 못.
돌격해.
한조 필.
이걸로 살아요.
나 힐 한 번만.
날 치료해.
우리 아 우리 아 걸어갔는데?
와, 씨발, 힐 아무도 안 줘.
<laughs> 이게 내가 만.
우리 어디 갔어?
중력자 준비 완료.
우리도
상대 라자요.
잠깐만, 나 감도 좀.
거기 안녕.
아이고. 자탄겐지, 자탄겐지.
음.
상대 라자.
가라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위도 저기.
근데 라인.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불사 하나 빼줄 수 있나? 라인 망치고?
나한테 맞았는데?
치료가 필요해.
고통이 밀려올 거다.
힐 밴 많아서.
자탄 박아봐.
모두 발사.
와.
각 안 나와요,
아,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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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 맞았잖아.
테라필.
가라. 계속 치료해 줄.
아이고 씨발 아이고 놀래라.
잠깐만 아프면 돼.
음.
방벽 들어봐, 방벽 들어봐.
주방 없었어?
이제 괜찮을 거야.
나도.
아, 뭐야, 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대박이지.
다시 교전에 돌입.
나 정면 빼먹고 무조건 박고.
아 그만.
나이스.
상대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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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위도 위치, 위도 위치 말해. 아.
정면 일, 정면 일.
아, 까비.
나 불붙었어.
님의 재워놨어.
아, 위도 왜 이렇게 잘 쏘냐, 너.
뭐야,
아유, 저 아직 안 졌어, 위도싸움. 안짐, 안짐.
Personne ne chasse à mon
앵간, 앵간.
아밀 반갑다.
regard.
와, 진짜 존나 잘해. 왜 이렇게 잘해?
저 친구요?
민지한테 질 거예요?
이제 저 향연 저거.
공은 또 돌아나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 이제 그 치료를 부탁한다.
그거 그거 밟아줘.
위도 정면?
오케이, 이 층 올라간 것 같아. 훅, 포스터 방금.
정한조.
아니, 아니, 아직 일 층이죠. 근데 이 층은 바로.
자리야, 야, 탱커, 탱커 이 층 간다.
엄살 부리지 마.
어.
위도
싹살벤인 것 같아.
나이스.
아, 이거 아니야.
어?
라인 필.
저 아래 누구니?
라인 필, 라인.
세명 컷.
<laughs> 야, 야, 아나, 씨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가두리 양식 당함.
야, 구석에 끌려가서 두드려맞누. 존나 웃기네, 진짜.
아, 씨.
고민아, 잘 봤다.
고통받았어.
어우, 씨, 얘 뭐야? 왜 죽냐?
너무 아프, 너무 아프.
남은 시간 육십 초.
반갑군.
방벽 들어줘, 라인. 못 채울 거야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와, 위도 왜 이렇게 잘 쓰냐. 야, 저 새끼들 랭커 아니야, 저거?
계정 있는 거 아니야?
뭐야, 랭커 근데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이렇게 안 되는데.
남은 시간
넌 강해졌다.
음. 어, 저 딜레요?
돌격해!
아, 피카구나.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와, 이거
어우,
오호, 오호,
남은 시간
저 형 잘해.
저 킬마스터가
오호.
잘 사네.
킬마스터 있어.
좀 아플 거야.
에이, 그 정도는 간단하네.
딱이는.
추가 시간.
자리야 위치, 아, 자리야 나.
아, 아, 위로
마무리 경유지에 도달.
아, 위도 뭐야, 저거 진짜.
똑같이 쏜다, 이거.
오, 저 힐이 필요해요.
لسه في ناس لازم أحميهم.
Thank you.
아니, 근데 얘 내가 방금 내가 이 층 올라가자마자 에임을 이 층으로 대기하고 있네?
안 돼! <laughs> 안 돼, 오크 형님.
주사 깔았는데.
아, 방벽 들고 있어.
위도 정면, 정면.
저거 어떡해.
이거를 야타를 가져올까?
괜찮아.
아, 야타가 필요가 없는데, 지금.
그 정도는 안.
바티도 그렇고 필요니까. 아, 거기가 좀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위도 헤드.
알아. 계속 치료해줄게.
아우, 너무 많이 맞았어.
아, 야, 위도 쟤 뭐야?
치료제 투여해.
나이스, 이검.
겐지 좀 빠질 수 있나?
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어이, 더, 어휴.
아, 까비.
독사 뭐야, 독사 뭐야?
아니.
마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.
<laughs> 뿔다까지 잘랐는데.
남은 시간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라인 일 벤이야, 라인 일 벤.
두 명 동시 처치.
아, 이거 좀 억울합니다, 선생님.
도착했다.
잘랐습니다.
아괴의 힘이다.
진화의 끝이다.
누가 또 들어왔네.
잠깐만 아프면 돼.
상대 자탄 썼죠?
오, 나이스.
عامل ايه؟
오, 뭐야.
남은 시간
음, 이러면 좀 푸시해도 되겠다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아무도 내게서 숨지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뭐야, 뽕.
자리야 컷.
치료받아.
이게
내가 계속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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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나이스.
와, 드디어 이겼다.
아, 시작.